진벤져스는 언제 도착하는 거야?
어제부로 연락이 끊겼습니다.
상여자랑 룸관법 애들은?
상여자는 식량 보급을 위해 떠났고 룬관법은 시즌 1 이후로 안 보입니다.
아니 그런 낭패가. 그럼 고스트 아카데미는?
걔네들은 지구 오면 안 되는데?
그럼 나와 너뿐인가? 성현이! 그래, 누가 올 수 있다는 거야?
제 퇴근 벨소리인데요? 안녕히 계세요.
수민아, 나 태식이야. 잘 지내? 아니, 다름이 아니라 너 시간 좀 되냐? 아니, 그 외계인들을 좀... 뭐? 개소리 하지 말라고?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여 함께하라! 짤툰 대난투.